네, 모임이 많아지는 연말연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택시 잡기는 더 힘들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서울시가 심야 시간대 택시 7천 대를 추가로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대우 기자입니다.
밤이 되면 잡기 힘들어지는 서울의 택시. 모임이 늘어나는 연말연시에는 하늘의 별 따기가 될 걸로 전망됩니다. 그래서 서울시가 대책을 내놨습니다. 심야 시간대 택시 7천 대를 추가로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저희가 코로나 이전 때에 비교를 해보니까는 약 2만 7천 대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코로나를 거치면서 특히 연말연시 되다 보니까는 약 2만 대 정도가 가동이 되고 있어서 7천 대가 부족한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
개인 택시 부제를 전면 해지하고 야간조를 투입해 심야 시간에 개인 택시 5천 대 정도를 더 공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부제 해제로 인해서 심야 택시난에 해소하는 데 많은 큰 도움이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법인 택시의 경우 가급적 야간에 운행하도록 하는 한편 혜택을 줘 기사를 새로 채용하도록 해 택시 2천 대를 추가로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.
주간조보다는 야간조. 그러니까 지금 2만 명이 있는데 이 2만 명이 물론 다 하루에 나오는 건 아니지만 14,000, 5,000명이나 뭐 이 정도 나오면 여기에서 한 65% 정도가 야간으로 편성되고 나머지를 주간으로 정도 편성되면 한 1,500명 정도가 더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.
또 다음 달부터 택시 심야 할증을 조정합니다. 적용 시간을 밤 10시부터로 2시간 앞당기고 할증률도 최대 40%까지로 올릴 예정입니다. 이럴 경우 수입이 증가해 택시 운행이 늘 걸로 서울시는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 밖에 택시를 잡아서 태워주는 심야 승차지원단 운영도 확대합니다. 지금까지는 홍대 입구와 종각 등 세 곳에서 운영했는데 이런 지역을 11곳으로 늘릴 방침입니다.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.